네, 언제쯤이면 죽지 않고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사회가 될까요? 당진 현대제철에서 또 근로자 사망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50대 근로자가 용광로에 빠져 참변을 당했는데요.
네, 자세한 소식을 보도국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자, 정호석 기자, 먼저 사고가 어떻게 났습니까?
네, 사고는 2일 새벽 5시 40분쯤 발생했습니다. 당진 현대제철 1냉연공장에서 57살 A씨가 아연을 녹이는 용광로의 찌꺼기를 제거하다 발이 미끄러져 빠진 건데요. 당시 용광로 온도는 485도였습니다. 근처 현장에 있던 A씨의 동료가 이를 발견해 신고했습니다. 구급대원이 출동했지만 A씨는 현장에서 숨졌는데요. A씨는 도금 생산 일부 기술직 사원으로 정규직 직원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된다면 충남 지역에서 적용되는 첫 사례가 될 것 같은데요. 이번 사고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까?
경찰과 고용노동부는 현대제철이 근로자 50인 이상의 기업인 만큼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대상으로 보고 조사를 시작했는데요. 경찰은 당시 현장 CCTV 영상을 확보해 A씨가 작업 중 갑자기 왼쪽으로 넘어지는 걸 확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정확한 사인을 밝히기 위해 3일 시신부검을 의뢰할 예정입니다. 고용노동부도 사고 현장에 작업중지 명령을 내리고 사고 경위와 중대재해법 위반 여부를 조사하기 위해 근로감독관을 파견했는데요. 사고 당시 A씨는 2인 1조가 아닌 혼자 작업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현대제철 관계자는 해당 작업은 단순 업무로 분류돼 통상적으로 혼자 작업해왔다고 설명했는데요. 고용노동부는 1인 작업의 위법 여부를 조사 중입니다.
예, 그런데 당진 현대제철, 사실 이곳에서 발생한 근로자 사망 사고는 이번이 또 처음은 아니지 않습니까? 오죽하면 이곳이 이제 죽음의 공장이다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 아닐까요?
네, 지난해 5월에도 당진 공장에서 40대 근로자가 기계에 끼어 숨지는 사고가 있었는데요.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2010년부터 2021년까지 이곳에서 발생한 산재사고 사망자 수는 무려 29명이나 됩니다. 2013년에는 한 해에만 10명이 숨졌습니다. 특히 이번 사고가 발생한 용광로의 경우 지난 2018년에도 60대 노동자가 떨어져 발목에 화상을 입는 사고가 있었는데요. 이후 안전펜스와 로프 등이 설치됐지만 3년 후 같은 용광로에서 또다시 근로자가 참변을 당한 겁니다. 이렇게 위험한 곳에서 왜 2인 1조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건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대제철은 진정성을 갖고 가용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 고인과 유가족에 대한 후속 수습에 책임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고 원인 등에 관련 소식은 취재가 되는 대로 저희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정호석 기자였습니다.